안녕하세요. 김대복입니다. 16일 국내 시장은 외국인들이 매수세에도 불구하고 혼조 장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뉴욕 S&P 500이 5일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지만 국내 시장은 상승폭이 둔화되는 시장 흐름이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코스피 쪽의 시장 흐름은 단기 방향성을 갖고 움직이는 시장이 되었고, 코스닥에는 매물들이 나오면서 소폭 조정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 시장의 특징이라고 하면 코스닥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이제 많이 그동안 지금 이제 미운 오리새끼 역할을 하던 바이오주들이 부분적으로 반등의 시도가 있었고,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반등했다는 게 오늘 특징입니다. 외국인들의 매수세는 오늘도 전기전자 쪽으로 매수세가 유입됐는데, 사실 국내 시장으로 전기전자 쪽으로 16거래일 연속으로 매수한 것은 이례적인 시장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동기간 동안에 1조 9천억 정도를 매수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특징적인 이런 흐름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흐름으로 봤을 때 코스피는 지금 현재 추가적으로 윗단의 변화를 가져가는 자리다, 이렇게 봅니다. 여기가 갭이 나왔던 자리잖아요. 그래서 2096에서부터 지금 현재 2116역 이 자리에서는 추격하는 자리는 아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는 따라가면서 매매하는 것보다는 보유 비중을 축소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 코스피는 시총 상위 종목들 중에서 시총 3위 종목인 현대자동차만 조정의 흐름들이 나오는데, 그런 쪽으로 오히려 지금 현재 순환매를 대비하는 전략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의 시장 흐름입니다. 코스닥의 시장 흐름들을 보면 오늘 시장 흐름도 연속적으로 위로의 변화가 나오지 못했어요. 그래서 음봉이 나오고 다음날도 또 음봉이 나왔다, 이렇게 보입니다. 제반 이평이 지금 현재 이렇게 하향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저점에 대한 신뢰는 있는 자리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눌린 자리는 매수이다. 그래서 675 이하에서는 적극적인 매수 구간이 맞다, 이렇게 봅니다. 하지만 뚜렷한 수급 주체하고 주도 업종들이 조금 부재한 이런 시장 흐름이기 때문에 매물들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면 내일 시장 흐름은 뭐 당연히 675 이하에서는 저점 매수이고 685 이하 이상부터 비중을 축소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제 지수가 이렇게 내려와서 반등할 때 종목들도 잘 안 올라오더라도 685까지는 기다려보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685 이상에서부터는 비중을 축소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 코스피, 코스닥 모두 저점 매수 관점에 접근하고 종목별 차별화를 대비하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17일 날 한번 꼭 봐야 될 단기 스윙 끝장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룽투코리아입니다. 룽투코리아이고요. 룽투코리아는 기본적으로 지난번에도 몇 번 소개드렸던 종목이지요. 신규 게임 라인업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판타지 무협 게임 보스레이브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입니다. 최근에 MMORPG 게임들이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게임주들 같은 경우도 중소형주 중심으로 돌아가면서 매매 포인트를 잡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자리는 일단 한번 왔어요. 룽투가 10,500원으로 제시했는데 10,700원까지 왔댔고, 지금은 이제 9,200원인데 한 번 더 윗단의 변화가 나올 것 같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지금 현재 재차 위로 걸어 들어가는 이런 시장 흐름은 기대하기 어렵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10,500원을 두고 매매 포인트를 잡으셔야 되고, 지금 보유자는 10,500원 이상에서는 청산하고 오히려 다른 쪽으로 순환매를 하고, 오히려 이게 지금 현재 8,000원대를 지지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올 때 그때 재공략하는 전략이 필요하겠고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내일 9,230원에서 9,000원대까지는 매매 포인트를 짧게 잡고 8,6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위로 공략하되 위는 10,500원 전후로 가는 단기 공략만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최근에 이쪽에 게임주들 짭짤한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데, 여러분 요때가 또 기회의 포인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지금 대주전자 재료입니다. 어저께도 소개시켰던 종목이죠. 실리콘 복합 산화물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이것은 전자제품이나 전기차에 쓰이는 리튬 이온 배터리 음극용 재료입니다.
기존의 흑연보다 배터리의 어떤 용량을 늘릴 수가 있고, 자동차의 어떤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는 이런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크다. 최근에 소재 섹터들 굉장히 좋았잖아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24,000원을 갔으니까 1차 목표치로 제시했던 22,500원 넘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지금은 아래로 눌려줘가지고 22,000원대가 지켜주는 이런 자리라면 시장은 상단의 변화를 한 번 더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목표치로 제시했던 스윙 포인트에 26,000원, 26,000원 정도까지 놓고 보시고요. 지금 현재 아래로 눌리면 매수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은 지금 깊은 조정을 기다리지 마시고요. 22,500원, 22,500원에서 22,000원까지 매수하시고요. 21,200원을 손절 라인으로 가져가는, 손절 라인을 조금 상향하고 2차 목표치까지 스윙 전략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소재 섹터나 2차 전지 관련주들의 경우에는 지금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 그렇게 보면 여전히 스윙 관점으로 가져가셔도 무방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뭐 오늘 목표치에 도달했던 종목인데 SK솔믹스 한 번 더 단기적인 공략 가능하다. 저는 이렇게 보입니다. 뭐 제시했던 목표치가 4,500원으로 제시했는데 오늘 4,800원대까지 갔댔거든요. 그리고 오늘 조정 흐름이 나왔습니다. 음봉이죠. 음봉이지만 갭상승한 자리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지금은 네크라인을 아랫단을 4,000원으로 가져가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4,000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한 번 더 4,800원까지 단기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하시고, 보유자는 4,000원을 깨면 모두 익절하시고 그 위로 4,800원까지 보시고요. 지금 현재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의 경우에는 4,150원, 4,150원에서 4,060원, 이런 자리에서 짧게 매수하는 전략 유효하다. 요거는 단기 관점에서 접근하시고요. 지금 현재 이것도 마찬가지로 소재 섹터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장의 이슈와 잘 맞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그 SNS틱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현재 반도체 장비 업체이고요. 반도체 이제 노광 공정에 들어가는 그 장비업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노광공정은 사실은 패턴을 그려진 마스크에 그 빛을 투과해서 웨이퍼에서 반복적으로 웨이퍼 위에다가 찍어내는 이런 작업을 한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 마스크에 그려진 해소를 축소해서 찍기 때문에 불량률이 좀 많이 나는 건데, 이때 pellicle은 마이크에 씌워주는 어떤 씌워주는 얇은 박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데, 이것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SNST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N자형 상승이고요. 지금 현재 그 삼성전자가 지금 추구하는 시장은, 향후의 시장 흐름은 이 노광 공정에서 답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그 photoresist 중에서도 EUV resist를 일본에서 지금 현재 규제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여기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크다, 이렇게 보입니다. 1차적으로는 10,000원대를 목표치로 가져가시고요. 단기와 스윙 관점인데 2차적인 목표치는 12,000원. 지금 매매는 8,590원에서 8,300원대까지는 8,300원까지는 조정시 매수 관점이고 7,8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보유자의 경우에는 위로 올라가면 10,000원대 한번 놓고 다시 한번 공략가지고, 지금 현재 그 신규 매수자의 경우에는 8,590원 이 자리를 이탈하면 지금 현재 저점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기와 스윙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또 다음 종목은 후성입니다. 후성이고요. 이번에 지금 현재 가장 각광을 많이 받는 것은 결국은 이제 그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국내산 불화수소의 생산, 불화수소를 생산 라인에 직접 투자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향후 우리나라의 그 불화수소가 결국은 반도체의 그 공정 중에서 에칭 공정, 그러니까 식각 공정에 들어가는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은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대로 12,500원대는 오늘 목표치를 도달하고 12,100원에 끝났습니다. 그러면 2차 목표치까지는 스윙 공략이 가능하고 제시했던 17,000원대를 2차 목표치로 가져가는 전략이 필요한데, 지금 현재는 여기 시장 흐름에서 11,100원, 11,000원대, 12,000원에서 11,100원대에서 지금 현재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시고요.
10,000원대를 이탈하면 절반 정도는 나오시고 9,500원대를 이탈하면 모두 청산하는 방법. 그러니까 스윙 방법을 조금 손절 라인을 체계화둬서 반반씩 매매 포인트를 잡으시고 목표치까지 스윙 관점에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 흐름하고 좀 맞는 이런 종목이고요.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으니까 따라가지 말고 저점에서 매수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현대차입니다. 최근에 현대차 같은 경우가 14만 3천원 찍고 나서 지수하고 반대로 움직이고 있죠. 이렇게 움직이고 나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조정도 여기 짧게 이렇게 3단 조정이 나왔고요. 요 자리는 매수의 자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13만 3천원에서 13만원 수준에서는 매수, 12만 6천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준다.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고 1차 목표는 14만 3천원, 2차 목표치는 17만원으로 가져가는 전략 필요하다. 당연히 단기보다는 수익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금 지수가 코스피는 대형주 중심으로 가는 장이죠. 말씀드린 대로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현대차를 시속 게임으로 시장 공략하면서 시장을 공략하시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중소형주 중심으로 수익률 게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큰 그림은 2차 전지와 5G 소재 섹터이다. 이렇게 보면 이쪽을 적절한 순환매를 가져가면 여러분들한테 수익들이 잘 나는 장이 될 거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 내일 시장에서 꼭 성공 투자 이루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오늘 지금 현재 내용이 흡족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